결핍은 어떻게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는가? 시간이 넘쳐날 때 선택은 가능하지만 집중은 힘들다. 그래서 결국 임계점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한다. 때로는 결핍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최고의 원동력이 된다.
저는 고정형 사고방식 그 자체였어요. 어렸을 때 가족 없이 자랐습니다. 지금 가족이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집이 많이 가난했어요. 부유하고 가정이 있는 친구들의 상황과 그리고 저의 상황을 항상 비교하면서 비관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난을 헤쳐나올 수 있을 때, 제가 음, 돈을 벌 수 있는 성인이 되었을 때는 돈을 벌면서 저의 그 결핍을 채우려고 거품 물고 일만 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 개발을 이제 결정 짓고 나서부터 곰곰이 생각에 빠지기 시작을 했고, 책을 읽으면서 결핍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돼봤어요. 나에게 있어서 결핍은 무엇인가? 결핍을 사전으로 검색해보면 이런 뜻이 나옵니다. 있어야 할 것이 없거나 다 써서 없어진 상태, 이게 결핍이라고 나오는데요. 과연 나는 어떠한가 생각을 해봐야 했습니다.
열등감이 동기부여 되는 순간.
그렇잖아요, 여러분. 열등감도 안 느끼고 대범하게 하는 게 더 멋일 수 있지만 저희는 그, 그런 우리는 쫌생이에요.
음. 아, 저희는 저, 좀 쫌생이가 심해요.
우리는 그냥 열등감을 느껴요.
예.
대신 그거를 어떻게 하면 동기부여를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되게 많이 하죠.
아, 근데 또 알려주는 게 저희가 클래스가 올라간 게 열등감이 심하지만 저희가 막 그걸로 끙끙 앓고 그래. 제가 끙끙 앓았었다니까요.
아, 그렇죠.
저 열등감 덩어리였다니까요.
열등감이라는 것에 그 무게에 짓눌려서 거의 또 매몰, 매몰이 돼서 무기력이나 혹은 잘못된 행동이나 편법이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열등감이라는 것, 그 에너지를 전환시켜서 동기부여로 만드는 것은 엄청난 능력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될 때 이 어차피 어떤 걸 성취하는 건 동기부여가 아주 중요한데 동기부여는 여러 가지로 그 만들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나에게 주어진 열등감, 얼추 보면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변환시켜가지고 동기부여가 되는 질적인 변화를 시킨다는 거는 이 클래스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일이죠.
음.
저희처럼 디엔에이에 이 열등감을 많이 느끼는 친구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엄청 많아요, 진짜.
예. 그런 분들 그 열등감 매몰되지 마시고 그거를 동기부여 삼아서 추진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음. 아.
저는 한 달에 이백육십만 원을 받고 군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제가 음, 배경 지식이 없고 문해력이 낮고 독서를 안 했으니까요. 실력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자기 개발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는 와중에 운명적으로 뼈아대 신현중 박사님의 이 영상을 보게 됩니다. 예. <laughs> 이거를 봤는데 보니까 그, 야, 이거 <laughs> 정말 정신이 빡 들더라고요. 여기서 신영주 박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실력이 택도 없습니다. 이 영상을 계속 봅니다. 열 번 정도 돌려봤는데요. 여섯 번 정도 보게 되니까 뭔가 딱 귀에 박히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 데일리 리포트를 일 년을 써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한 달을 써도 변하는 사람이 있다. 아, 데일리 리포트 잘 쓰면 퇴직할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데일리 리포트도 열심히 씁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노트와 어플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쓰기 시작합니다. 제가 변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괄목할 만한 성과가 없었고 제 스스로 저를 비춰봤을 때 사회로 뛰어들 만한 자신감이 전혀 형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저는 성장하지 않았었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이 문제였나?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약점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약했어요. 특히 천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육체적으로 약, 격한 활동을 할 수 없었던 까닭에 이게 약점이죠. 그거를 장점을 어떻게 승화시키냐면 항상 책을 읽거나 글을 썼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항상 양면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철저하게 오로지 약점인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 약점을 좀 뒤집어 보면 강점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득이 있습니다. 천식 힘들죠. 병약해요. 활동을 못해요. 근데 그렇게 못한 상황 가운데 그냥 절망하거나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서 더 정적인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그때 책을 읽는 음, 활동으로 전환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어렸을 때 이러한 독서 습관이 죽을 때까지 시어도어의 어떤 독서 습관으로 어, 성장하는 데 발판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약점이 있었을 때 그 약점의 이면을 바라보면서 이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대학교 중퇴, 그러니까 학위가 없죠. 어, 그래서 최종 학력은 고졸입니다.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약점일 수가 있습니다. 제 스스로도 그거를 약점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어떻게 바꿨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독학 공부를 했을 때 저는 오히려 학위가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실력밖에 없는 거야. 내가 스펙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학위가 없, 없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된, 책을 쓰려고 노력하게 된 계기가 어떤 동기부여가 됐던 것이죠.
몸이 안 좋아서 밖을 나갈 수 없었던 루즈벨트는 어떻죠? 안에서 더 집중력 있게 독서를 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밖에 나가기 너무 힘드니까. 그러면 내가 있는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야지 뭘 할 수 있을까? 예, 독서였다는 것이죠.
새로운 시도를 하시고 삶의 주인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겪으실 거예요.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기 힘들죠. 그쵸? 밤에 야식 안 먹기 힘들죠. 그쵸? <laughs> 이러한 것들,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것들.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던 그 어려운 고난의 그리고 역경의 시간을 이겨내셨던 분들이 어떤 벌였을 사투에 비한다면 우리가 느끼는 아주 짧고 그리고 가벼운 그러한 귀찮음, 그러한 착각들은 아무것도 아닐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나에게 없었던 것은 믿음이구나, 성장형 사고방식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다시 한번 결핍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있어야 할 것이 없거나 다 써서 없어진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를 역전해서 저의 맥락에 잘 맞게 적용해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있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있어야 할 건 믿음입니다. 그리고 있어야 할 것은 어떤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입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이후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당직 근무를 쓰고 다음날 졸린 눈을 비비고 걷다가도 뛰게 되고 정말 너무 자고 싶고 쉬-, 쉬고 싶은데 일주일 동안 훈련을 하면 사람이 진짜 떡이 되거든요. <laughs> 그런데도 일어나서 바로 새벽에 눈 부릅뜨고 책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